은평구 청소년들을 위한 고민 상담소 따봉! 따봉을 오픈했습니다. 야호! 이번 첫 시간 함께 해줄 게스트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길거리 캐스팅을 당하게 된 <laughs> 은평구 센터의 전입제 동반자 고은혜라고 합니다.
길거리 캐스팅.
반갑습니다.
이야, 첫 코너는 청소년 주요 이슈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짠짠! 3등! 학업 그리고 진로.
네.
청소년들이 학업과 진로에 대해서 3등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공감 가시나요?
네. 저도 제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지만, 네, 여러분 지금 고민한다고 해서 그게 꼭 현실이 되지 않으리라는 <laughs> 것을.
되게 안 좋은 방송인데요. <laughs> 저 지금 되게 안 좋은 방송이에요.
<laughs> 네.
요즘은 막 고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막 진로를 확정을 해라. 주위에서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 내가 뭘 경험했다고 벌써 진로를 확정을 하래.
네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사회적 경험이 충분해야 뭘 확정을 하든 결정을 하든 할 텐데, 그죠? 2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짠.
정신건강.
근데 말이 표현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정신건강하니까 좀 엄청난 정신 문제가 있는 것만 같이 좀 느껴지는데.
그렇죠. 너무 이게 안타까워요, 솔직히. 우리 게스트님은 학생 때 우울이나 불안하거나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네네. 네네. 많이 저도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네. 뭔가 순간순간 좀 내 친구 관계에서 좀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왜?
앞으로 내 진로는 어떻게 될까 하는 그런 고민들과 연관이 돼서 혹시나 내가 혹시 불안하거나 우울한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이런 고민들을 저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결을 했어요? 그럴 때 나름의 방법을.
저 같은 경우는 친구들하고 학생 때는 아무래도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런 얘기들을 나눴던 것 같기도 하고 혼자서 일기 같은 걸 쓰면서 좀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일기?
음악도 좀 많이 듣고.
죽일 거야. 뭐 <laughs> 이런 일기 아니죠?
아니요. 아닙니다.
<laughs> 아, 그런 일기 말고 1위 한번 보실까요?
네네네.
아, 대인관계 성격. 아, 정말
사실 저는 이게 1위일 줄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제일 많이 하는 고민이, 성인이 돼도 사실은 이거는 누구나 다 하는 고민이 아닐까 하거든요.
맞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저희가 청소년들이 고민하고 있는 청소년 주요 이슈 세 가지에서 얘기를 했는데 혹시 여러분들 공감하시나요? 공감하시나요? 공감이 되셨으면 좋아요, <laughs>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지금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 성인이 되면 오빠랑 친해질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이 올라왔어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성인이 되면 오빠랑 친해질 수 있냐? 이거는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인이 되더라도 내가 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마음을 열었냐 닫았냐가 제일 중요한 관건인 거지, 성인이 됐다고 갑자기 이 사람 뿅 예뻐지는 거 아니거든요.
오.
그런 생각은 끝까지 가요. 그래서 우리 그러잖아요.
음.
마지막에 옛날 얘기긴 하지만 막 아빠가 돌아가셨을 때 막 아빠랑 관계가 안 좋았던 아들이 막 가서 무덤 잡고 막 울면서 막 내가 왜 아빠한테 아빠한테 이씨 뭐야 사과를 못하고 이렇게 돌아가지 뭐 이러잖아요. 이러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관계의 문제는 내가 마음을 열고 닫고의 문제인 거지, 나이가 찼다, 시간이 흘렀다의 문제는 좀 덜하긴 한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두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저희가 실제로 접수를 인터넷으로 받았습니다. 인터넷으로 받아가지고 인터넷 받은 내용을 실시간으로 상담을 해드리는 시간인데요. 대인관계와 정신건강 영역에 관련해서 문제를 두 가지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의 코너 이름이 있습니다. 뭐가 우리 코너 이름이냐? 오지는?
고민 상담소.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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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았어.
<laughs>
자, 시작. 오지는?
고민 상담소.
와!
야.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전문가를
네. <gasps> 오.
모셔서 이와 관련된 좋은 얘기들을 듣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네. 음.
전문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은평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센터장으로 지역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안영춘 센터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안녕하세요. 은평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안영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먼저 근황 질문부터. 센터장님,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고생 좀 많으시죠?
휴관을 했고요. 또 청소년 사업을 많이 진행하지 못해서 지역 내에서 청소년들이 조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었습니다.
네. 네. 코로나로 인해서 요즘 청소년들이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 소개시켜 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 센터에서 볼 때는 사실은 청소년들은 부분 등교를 하면서 또래 관계나 이런 것들에서는 많이, 대인관계에서는 많이 조금 원활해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부모 자녀 소통이 어려워지면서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마귀가 돼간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있고, 네.
네. <laughs> 막이요? 네, 이제.
그리고 심지어는 이게 이제 아동 학대나 가정폭력의 사건으로도 이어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서, 학부모님들이 이제 부모 자녀 소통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양육 코칭 등을 좀 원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네네네. 네네. 네네네. 아, 근데 참 청소년들이 호소하는 어려움들을 보면 코로나 때문에 가정 내 문제도 발생을 하고 청소년 자체 문제도 발생하고 되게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부분 개관을 했습니다.
네. 부분개, 아, 박수! 자.
대면 상담이 진행이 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여러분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부분 개관이 진행이 됐고요. 이제 개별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상담 받으시고 많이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상담을 신청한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는데요. 오지는 고민상담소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성자님 닉네임은 시몬스님이십니다. 게스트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 한번 내용에 대해서 잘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3입니다. 저는 한 3개월 전부터 공부든 청소년 활동이든 한 가지를 열심히 하고 나면 심하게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집니다. 눈앞에 목표가 사라지는 순간 의욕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때론 주변에서 혹시 조울증이냐고 장난스럽게 물어보기도 하는데 정말 스스로 조울증이라고 느껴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그 누구보다 낙천적이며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자부하며 살아왔습니다. 제 인생의 우울이란 정말 어울리지 않는 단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사람 만나는 일이 줄어들다 보니 제 성격에도 변화가 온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나면 제 원래 성격으로 돌아갈 수 있겠죠?
아, 예, 참 감사합니다. 우리 시몬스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센터장님, 우리 이 친구한테는 어떤 이야기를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청소년들은 아직 실제적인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어떤 전문적인 정보가 없으니 이게 쉽게 자기가 우울증인가 조울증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죠.
맞아요. 그쵸.
네.
모르는, 예.
이 시몬스님의 사연을 제가 봤을 때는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잘 기능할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는 이제 조울증이나 우울증 본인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는 그런 우울감 속에서 나오는 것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 우리가 어떤 무엇인가를 했을 때 열심히 준비하고 결과물도 냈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다 끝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우리 사회자님은 그런 경험 어떠셨어요?
있죠. 굉장히 막 막 에너지를 엄청 쏟아가지고 뭔가 쫙 딱 했는데 다 끝났을 때는 <laughs> 약간 허무하죠.
대표적인 거를 얘기하자고 하면 수능, 우리가 보는 수능
응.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시험을 보고 6시에 귀가하는 청소년들의 대부분의 심정을 물어보면
맞아.
허무해요.
허무라고 얘기를 해요.
맞아요. 이렇게 짧은 시간 시험 보고 끝나는 건가.
막 후련해야 되고, 아, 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아니, 근데
그렇죠. 이제 내 세상이다라고 해야 되는데
약간 이제 뭔가 내가 할 일을 좀 잃어버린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뭐지 이거? <laughs> 그런 거지. 맞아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런 마음들이 사실은 어떤 성취감 이후에 오는 허무감인데요.
네네.
이거는 누구나에게도 올 수 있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열정적으로 했을 때 더 클 수도 있고 열정적으로 했을 때 그것을 비워내는 마음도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정리를 해보면 실제로 이제 이 시몬스님 상담을 진행을 해봐야 알겠지만 시몬스님은 낙천적이고 긍정적이고 외부 활동을 많이 했던 청소년으로 보여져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고 또 그런 관계 속에서 힘을 받는 시몬스님이었을 텐데 지금 현재 고3이시더라고요.
네.
고3이라는 중압감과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본인이 좋아하는 청소년 활동을 사실 많이 하지 못한 그런 위축감, 그리고 거기에서 오는 우울감 등이 느껴졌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공부든 청소년 활동이든 끝나면 심하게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진다고 하면 사실 시작 전에 조금 단계를 설정을, 그러니까 단계적인 목표를 설정해서 진행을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한 번에 끝나는 목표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활동이든 공부든 심하게 열심히 하고 무기력감을 느낀다고 하니 조금 단계적인 목표를 끝내서 순차적으로 어떤 성취감을 조금씩 이뤄간다고 하면 조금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우울해지거나 무기력해지고 힘들다고 느껴지면 상담복지센터에 상담을 신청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입니다. 자, 이름은 자발적 거리두기님이신데요. <laughs> 이름부터가 왠지 좀, 그죠?
뭔가 거리두기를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시는 것 같은.
<laughs> 약간 대인관계 문제인 거 티가 나죠? 자, 그러면 다시 또 읽어주시는 걸 우리 게스트 우리 선생님께서 한번 자발적 거리두기 사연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새로운 환경에 가서 사람들을 처음 봤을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생각이 잘 안 나고 머릿속이 새하얘집니다. 그리고 제가 무슨 말을 꺼내면 대화가 화기애애하게 이어지기보다는 계속 끊깁니다. 대화를 하려고 노력은 해보지만 사람들하고 있을 때 아, 내가 얘기를 꺼내면 재미가 없을 거야. 혹은 아, 이상하게 생각할 거야. 별로 좋아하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말할 때 힘이 듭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제가 얘기를 꺼내면 그렇구나, 그렇지, 라고 얘기하고 약간 뜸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별로 재미있어 한다는 느낌을 받지 않고 그렇구나 이런 반응이라서 제가 재미있다고 생각한 내용이라도 저 혼자만 재미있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화할 때 위축되고 또 혹여나 앞에서 웃으면서 대화하지만 뒤에서 내 흉을 보지 않을까 혹은 내가 여기 있는 게 불편하지 않은가 하는 걱정도 듭니다. 사람들이 눈치를 자주 보기도 하고 일단 저도 어느 정도 극복해 보려고 사람들한테 먼저 웃으면서 인사도 하고 먼저 말 걸어주면 웃으면서 얘기하려고도 하는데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같이 뭘 한다거나 놀러 간다거나 하는 건 아직까진 힘든 것 같습니다. 성격이 혼자 있는 걸 더 선호하고 같이 있을 때는 아, 이 사람들이라면 내가 속에 있는 얘기를 편하게 다 해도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지 않는 이상 거리를 두고 싶습니다. 같이 있으면 어색하고 그게 제 탓인 것 같아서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공감이 잘 안 되긴 해요. <laughs>
<laughs> 지금 이 고민 약간 가볍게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사회자님?
저는 아니 그건 아닌데.
저는 100% 공감합니다.
<laughs> 그냥 전 두 분의 성격을 알고 있으니까 이제 뭐 이제 좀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분도 제 성격을 알고 있잖아요.
아,
<laughs> 그래서 어쨌든 예, 센터장님 이런 분한테는 저희가 어떤 도움을 또 드릴 수 있을까요?
네네.
사실 자발적 거리두기님은 새로운 환경에서도 친구들과 쉽게 좀 친해지고 어울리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잘 되지 않고 설령 그렇게 했을 때 나에 대한 부정적인 피드백이 오거나 혹여 뒤에서 조금 안 좋은 이야기를
네. 음. 음.
듣게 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앞에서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이런 것도 잘 모르고 사실 저도 청소년 시기에 그랬었어요.
음. 음.
그런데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도 제가 웃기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반응이 없으면 이걸 어떡하지?
<laughs>
이 주눅드는 마음이 지금도 저도 있습니다.
<laughs>
이해 못하시죠?
저 너무 이해합니다. 저도 지금 굉장히 떨리고 여기 앉아있는 거.
음. 저 두 분만 얘기하시는데 저도 껴주세요.
<laughs>
저 같이 좀. <laughs> 네.
이게 이제 뭐 다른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런 마음을 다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이런 부분들은 특히 이제 소극적인 청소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사람마다 잘하는 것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축구를 잘하는 사람, 또 농구를 잘하거나 노래, 춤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또 말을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그런데 반면에 들어주는 거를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핵심이네요.
네.
아, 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이 춤을 잘 못 추거나 노래를 잘 못할 때 그 사람을 비난하지 않거든요.
네네.
그렇죠.
제가 그러니까 청소년 시기에 내가 말을 잘 못한다고 해서 친구들이 나를 싫어하거나 회피하지 않아요.
<laughs> 음.
대신에 내가 잘하는 들어주는 거를 잘하면 될 수 있거든요.
음.
자발적 거리두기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 웃으면서 인사하고 또 이야기하려 하는 그런 용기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맞아요.
예, 칭찬드려요.
칭찬드립니다. 네.
아유, 그래요. 아, 노력하시는 거예요. 예.
대화를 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재미있게 대화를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다 재미있게 하면 개그맨 하면 되는 거고 MC 하면 돼요.
<laughs>
<laughs> 새로운 환경에서 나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함께 어울리고 잘 지내고 싶은 그런 마음들, 이런 것들을 잘 이야기하고 잘 표현하는 거. 누구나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발적 거리두기님이 잘하는 것을 표현해 보시는 것도 되게 방법일 것 같아요.
아, 좋은 말씀이셨습니다. 이 지금 주제가 나는 공감이 너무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따봉을 한 개에서부터 5개를 선택을 해주세요. 오지는 고민 상담소에서 그러니까 성격과 그리고 대인관계 관련된 사례를 보았는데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어때요, 그래요? 우리 게스트님은 어떠십니까?
네. 일단 사연을 이제 듣다 보니까 일단 센터장님께서 되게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마 사연 보내신 분들도 많이 좀 위로가 되고, 아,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자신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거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밖에 나가서 상담받으면 돈 많이 내야 돼요. 잘 들어요. 밖에 나가서 하면 돈 많이 내야 돼요. 근데 지금 무료예요, 무료. 이거 심지어 글을 올리면 상품도 준대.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laughs>
은평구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근데 게스트만 멋있다고 해요, 정말. 자, <laughs> 마무리 혹시 마무리 이야기 한마디씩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예요. <laughs>
우리 게스트님부터 오늘 어떠셨는지.
오늘 사실 처음에는 좀 긴장도 하고 갑자기 이게 출연이 결정돼가지고 많이 떨리는 마음으로 왔는데 <laughs> 네. 근데 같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댓글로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센터장님도. <laughs> 자,
하여튼 즐거웠습니다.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청소년 고민상담소 따봉, 이상으로 청소년 고민상담소 따봉이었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